자연주의 화장품 네시픽, 너도 한번 써볼래? 오!
자연주의 화장품 네시픽, 너도 한번 써볼래?
밝게. 널 위해 준비했어. 약간 이런 식으로.
루비테 네시픽, 부메스테스 스트레이키즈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신제품의 이름을 맞춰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프. 아, 쏘리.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오!
그리고
저렇게 한다고요?
설명 안 했어요. 할게요. 설명 안 했어요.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하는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갑시다.
네.
그대로 가시면 돼요. 똑같아요.
네.
하나, 둘, 셋.
시. 아니. 시. 아니.
아, 귀여웠다, 야. 야, 귀여웠다, 귀여웠다. 아, 귀여웠다. 아, 귀여웠다.
진짜 재밌다, 너.
아, 알겠습니다.
네. 아니, 잠깐, 잠깐.
네?
또 색 유지도 오래 간다고 하니까.
네.
어, 감사합니다.
잘 가요,
멘트 망했는데. 어, 감사합니다.
이
지금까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
안녕.